자, 사십 번 문제 해보겠습니다. 자, 미리 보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Red에 올리면 빨간색 상자, blue에 올리면 파란색 상자. 나타났다가 사라지죠. 자, 어쨌든 요거 마우스 위에 올렸을 때 뭔가가 어, 작동되는 거 보니까 일단 hover인 것 같죠? Hover를 이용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문제는 처음엔 이렇게 주어집니다. 자, 처음에 일단 red랑 blue 얘네들을 테두리로 좀 감싸줄게요. Red에 어, 테두리는 border죠. 삼 픽셀 정도로 red로 잡아주고요. 자, blue 역시 마찬가지로 색깔 blue로 잡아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자, div의 그 색깔을 좀 칠해줘야겠죠. 기본은 빨간색으로 잡아주고 height랑 width 잡아줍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하나는 빨간색이고 하나는 파란색이어야 되는데 둘 다 지금 빨간색이죠. 그래서 박스 이 요거 잡아다가 어, 파란색으로 바꿔줄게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나오게 해야 되는데 어, 이 빨간색 상자랑 파란색 상자가 어, 현재 지금 보이고 있죠. 근데 원래 안 보이다가 올렸을 때만, 마우스로 올렸을 때만 보여야 돼요. 그럼 첫 번째로 이 빨간색과 파란색 상자가 없어야 돼요. 그죠? 그렇다고 이걸 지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우면 아예 없어지니까. 아예 없어지니까. 자, 그래서 지우지 않고 어, 얘네분, 여러분들이 이 태그를 놔둔 상태에서 얘네들을 화면에서 없앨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디스플레이라는 속성에다가 원래 디스플레이에다가 어, 보통 우리가 block이랑 inline block만 했었는데 여기에 none이라는 옵션이 하나 더 있어서 none이라고 해주시면은 얘네 사라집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를 제가 이 박스 이만 display block으로 바꿔볼게요, 여러분. 음, 그럼 파란색만 생기죠? 자, 박스 일 빨간색 상자예요. 요거 display block 하게 되면 생기죠. 블록을 없애면 다시 사라집니다. 블록을 없애면 사라집니다. 아, 자, 그러면 어떻게 할 수가 있겠어요? hover 했을 때만 얘네가 생겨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display none으로 해놓고 여러분들이 이 red나 blue 글씨 위에다가 마우스를 hover 했을 때만 display를 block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됐죠? 자, 그래서 이제 hover를 할 겁니다. 자, 일단 빨간색 hover 했을 때 빨간색 상자 나오게 할게요. 자, 선택을 할 때 요 red를 선택을 해야 되죠. 점 red hover. 자, 이게 무슨 의미죠? 요 클래스가 red인 이 span 태그, span element를 얘기하죠. 요, 요 위에다가 마우스 올렸을 때 작동하란 얘기입니다. 근데 많이 실수하시는 분, 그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한 다음에 아, background가 아니라 display block. 자, 이렇게 하시거든요. 어, 이렇게 많이 실수하십니다. 어, 그리고 올리, 올리면 어, 상자가 안 나오고 지금 뭔가 이상하죠. red가 갑자기 꽉 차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hover를 할 때 주의하실 점은 내가 hover를 하는 대상이랑 hover를 했을 때 이 속성에 적용되는 대상이 서로 다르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죠? 자, hover는 저희가 요 red에다 하지만 이 display block이 적용돼야 되는 대상은 어디예요? 점 red가 아니라 점 박스잖아요. 그죠? 점 박스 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hover red에 hover하면 그 다음에 이제 이 속성에 적용돼야 될 태그를 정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박스 원이 되겠죠. 자, 근데 이렇게 해도 또 안 됩니다. 자, 요것도 왜 안 되는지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이 선택자에 대해서 아직 조금 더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공백이 주어지는 거는 이건 후손 선택자입니다. 그죠? 그래서 red, 점 red라는 클래스를 가진 element 후손 중에 클래스 이름이 박스 원인 거 지금 그렇게 선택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보세요, 여러분. span 태그에 클래스 이름이 red인 건 이 span 태그잖아요. 그래서 이 태그 안에 점 박스라는 자식 태그는, 후손 태그는 존재, 존재하지 않죠. 이 박스 원은 여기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박스 원은 이 점 red 입장에서는, 그죠? 이 red 클래스를 가진 span 태그 입장에서는 후손 태그가 아니라 인접한 형제 태그잖아요. 그죠? 형제 태그.
그래서 어, 이렇게 후손 태그를 선택하시면 안 되고 이 red의 형제 중에 박스 원을 선택해라 이렇게 어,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러려면 이렇게 물결 표시를 해야 됩니다. 이 물결 표시는 이 red, 점 red 얘로부터 형제 중에 박스 원인 거, 형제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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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있죠. 그 중에 박스 원인 거 어, 얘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얘한테 이제 display block을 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음, 됐죠? 자, 그럼 blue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Blue에다가 hover 하시고 박스 투를 대상으로 display block 옵션을 주셔야 됩니다. 자, 되셨죠? 자, 포인트. 여러분들 hover 할 때 hover하는 대상과 이 속성을 적용시켜야 하는 대상을 혼동하지 마라. 이거는 hover를 여기다 했을 때 얘가 요 속성을 적용받는다 라는 뜻이에요. 네.